징역형도 선고를 받는데요.
네.
맞아요? 지금 지정된 호텔에서 아닌 다른 데서 먹으면 아예 안 된다. 어, 반바지가 안 돼요?
아, 최대 칠 년 이하의 징역형을 받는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칠 년이요?
네.
손흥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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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흥민. 우와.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우리가 지금 카타르로 왔잖아. 네. 지금 왔는데 지금 지금 뭐 조금 사실 좀 제한된 게 너무 많아요. 그 금기시할 것들 너무 많고, 제일 중요한 건 카타르 오기 전에 좀 받아왔던 그런 것들이 좀 있어요. 몇, 아, 리스트 몇 개 있는데 우선 이거를 제대로 한번 좀 알고 넘어가야 돼. 내가 한 분을 정말 어마어마하신 분을 모셨어요. kbs 우리 해설진들을 가이드해 주시는 우리 가이드분 모셨습니다. 가이드님, 아, 안녕하십니까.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너무 지금 저희가 사실 이렇게 섭외를 하기 위해서 한 열 시간을 공연드렸답니다. 그래도 개인적으로 그래도 소개를 한번 이거해조 소개라도 한번 해주십시오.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카타르에서 십 년째 살고 있는 박세라라고 합니다.
저, 아, 근데 궁금한 게 부부 말고 같이 다니는 거나 여러 가지 이렇게 좀 뭔가 이런 모습, 예, 이런 모습만 보이더라도 징역형도 선고를 받는데요.
네. 네. 네.
맞아요?
어, 정확하게는 부부관계가 아닌 이제 데이트하는 남녀 관계가 월, 만나서 one night이라고 하죠.
어. 데이트. 응.
그걸 할 경우에 최대 칠 년 이하의 징역형을 받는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칠 년이요?
네.
그러면 한국 못 돌아가는 거잖아요. 누가인가가 예를 들어 한국 사람이 이렇게 되면, 야, 참.
그, 그렇죠. 네, 이제 안녕해야죠.
안녕해야 되네요. 아, 근데
네, 여기 감옥이 되게 안 좋다고.
아, 술 자체는 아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나마 좀 조금 열어줬던 게 지금 지정된 호텔에서 아닌 다른 데서 먹으면 아예 안 된다.
네, 안 됩니다.
하, 아니, 그럼 사실 그 호텔에 저희가 갈 이유가 없으면은 뭐 그냥 아무 데서도 못 먹는 거네요.
네, 그렇죠.
아니, 원래 사실은요, 그 경기는요, 맥주를 한 잔 마시면서 이제 그 축구 팬들이 이렇게 응원하는 그런 맛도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런 게 전혀 없네요.
네, 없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카트, 맞아요. 그리고 또 이제 저도 사실 힘든 게 전 좀 짧은 반바지 좋아해요. 시선 자체가 되게 안 좋게 보세요. 이거는 뭐예요? 정확히 좀 알려주세요.
아, 어, 안, 정확하게 안 되는 건 아니지만 무릎 위가 올라올 경우에 공공시설에 입장이 안 될 경우가 있어요.
반바지가 안 돼요? 네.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크롭티도 입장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 배꼽이 보이는 상하이, 네, 안- 원래는 안 돼요.
야, 무슨 뭐? 아, 그런 복장도 안 되는 거예요? 뭐예요? 전자담배도 있던데? 그, 그러니까 벌금형?
어, 저, 그거는 전 모르겠어요.
네. 응.
왜냐면 현지인분들도 전자담배를 피는 게 안 되는 건 줄 몰랐어요.
네. 아니, 그, 뭐, 흡연은 가능한 거잖아요.
네, 흡연은 한국보다 자유롭죠.
다. 아, 그래요?
네.
그거, 그거 봐. 근데, 그리고 약간 좀 카타르가 보면 주말? 한국에서 주말? 일요일? 한국의 일요일이?
네, 네.
카타르는 월요일인가? 맞지 않?
금요일, 토요, 아, 금요일, 토요일이 주말입니다. 네.
일요일이 한국의 월요일 같은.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쵸.
맞아.
불금, 우리나라의 불금은 불목.
불목, 네, 그렇죠.
불목? 월요병이 없고 이제 일요병이라고 <laughs> 그 부부관계 아닌, 부부 말고는 이제 데이트 뭐 이런 것도 결국엔 술, 또 전자담배, 뭐 그리고 이제 결국에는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이- 일요병이, 네.
경기장에서 왔을 때는 이제는 맥주를 생각하지 마라. 술은 절대 생각하지 말고 음료를 좀 많이 마셔야 되는. 아, 그래 또 열 시간 만에 또 흔쾌히 또 힘듦에도 힘들게도 좀 이렇게 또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그래도 카타르를 좀, 좀 계시다고 인사도 좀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아, 네. 술 돼지고기 안 되지만 굉장히 살기 좋은 곳이고요. 아, 오면은 여유롭고 좋습니다.
자, 그럼 카타르 현지, 카타르 도하에서 이거해조 원희형 조원이었습니다. 자, 가야 돼, 가야 돼요. 와우.
가야 돼, 가야 돼.
어, 가야 돼, 아세요?
네.
어떻게 아세요?
그럼요. 동생이 얘기해줘가지고.
아, 진짜로요? 어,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원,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